와! 유자토피아.
고흥 유자축제.
여러분, 정수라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Yes! 하! 헤이! 여기는 고흥의 거리, 그대를 처음 만난 곳, 우리들은 오늘 밤도 함께했네. 여기는 너만의 거리, 불빛이 흘러내리고 우리들은 먼 나를 생각하네. 넘치는 장마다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는 우리의 꿈도 있었네. 가로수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운 까마미 우리의 곁을 떠나간다. 다 같이 떠나간다. 떠나간다. 내 사랑아 잊지 말자. 내 사랑을 크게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그쵸? 박지현이, 박지현이 팬들이야. 그럼 더 함성 크게. 오, 와우, 후! 저기는 가자. 넘치는 장마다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는 우리의 꿈도 있었네. 가로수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운 까마미 우리의 곁을 떠나간다. 같이요. 떠나간다. 사랑아 잊지 말자 크게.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한 번 더. 이 사랑 난 잊지 말자 그대. 이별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대여.
와, 와. 잠깐만. 박지원이가 서운해요. 아, 지원이 팬들 이렇게 많이 왔는데. 근데 이 함성 소리는 지원이가 선배 정수라한테 대한 마음의 표시지. <laughs> 와, 어. 감사합니다. 어떡하라고. 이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멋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좀 한번 해보겠는데 이쁘다 그러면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네, 아, 정말 짙어가는 가을밤에 그 제가 이 고흥을 제가 가수 생활하면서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찾아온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뭐 지연이 팬, 팬분들도 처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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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 고흥의 그, 어, 사실은, 아, 요즘 축제 기간이라서 어느 지역을 가도 그 지역에 아, 특산물이 있잖아요. 저는 오늘 특별히, 특별히 조금 오전에 그 일찍 저하고 아주 친하신 우리 오라버니께서 어, 이 고흥에서 굉장한 그 덕을 쌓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오늘 큰 그, 어, 어, 그 잔치를 하셨어요. 그때 제가 초대가 돼서 공연을 낮에 했고 오후에 아, 온 김에 이 유자 축제에 한번 참석을 꼭 해달라는 우리, 어, 군수님과 더불어서 우리 면장님까지 말씀을 해주셔서 사실 <laughs> 제가 좀 긴 시간을, 이 시간을 기다렸어요, 사실은. 그러면서 좀 지루했던 나머지 그 면장님께서 사무실에서 그 유자차의 그 깊이와 유래를 잠시 설명해 줬던 시간들이 얼마나 유익하고 재밌었던지 시간 가는 줄을 몰랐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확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 유자차에 대한 그, 어, 유래와 또 이 그 얼마나 고흥에서는, 어, 대한민국의 최고가, 어, 고흥에서 나는 유자가 최고의 맛이다. 깊이 있는 맛이라는 걸 제가 오늘 알고 갑니다. 오늘 우리 박지연 팬분들도 어, 알았어요, 알았어. 하, 진짜 나 엄청 좋아해, 우리 사랑해 박지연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고흥에 왔으니까 박지연 무대 올라오면 박수 많이 쳐주고 유자 한 박스씩 사가지고. 샀어요? 아주 훌륭해요, 여러분. 아주 훌륭합니다. 네, 자세가 참 좋아요. 네, 지연이가 얼마나 행복해 하겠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아까 좀 뒤에서 기다리는데 우리 여기 그 고흥에서 아주 그 민요를 국악을 하시는 분들이 오늘 그 노래 해요. 그래서 어느 날 문득 이 노래를 부르냐 그래서 불러드린다고. 어, 네, 오늘 두 번째 곡으로 어느 날 문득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날 문득 돌아다 보니 지나온 모든 게 다 아픔이네요. 날 위해 모든 걸 다 버려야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 둘 곳을 몰라요. 오늘도 가슴에 바람이 부네. 마음에 나도 모를 서름이 가득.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언제쯤 웃으며 날 볼 수 있을까? 언제쯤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땐 왜 그랬을까? 그땐 왜 몰랐을까? 사랑의 이별이 숨어있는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듯이 날 위해 이제는 다 비워야 하는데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아직도 내가 날 모르나 봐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빨리 할게요. 우리 지연이 빨리 봐야 되잖아. <laughs> 자, 오늘 어, 저한테도 굉장히 그 긴 하루를 고흥과 함께 또 유자축제에 함께해서 저한테도 좋은 추억의 하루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이 축제에 오신 분들도 또한 아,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축제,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로 즐겨주세요. 환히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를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맘 설레이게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두 가슴에 머물러 끝없이 속삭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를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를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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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다 같이 소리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어느 날 그대 눈동자를 보면서 미래를 꿈꾸기도 했어요. 어느 날 사랑이 우리 둘의 삶을 위하여 가슴에 타오르고 있어요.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이제 그대 꿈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어. 같이 함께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어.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걸. 이제 그대 꿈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꿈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네. 네. 기본이 네 곡이래요. <laughs> 막 신나서 다 했는 줄 알고 내려가려고 그랬어요. 아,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여기 앞에 하얗게 아, 입고 어, 계시는 분들은 누구 때문에 행복한 줄 알아요. 저기 뒤에 또 우리 어, 전국에서 오신 또는 또 어, 뭐지? 여기 국민 여러분들, 네, 행복하십니까? <laughs> 네, 저도 오늘 여러분들 때문에 정말 좋은 에너지 담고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네, 한 곡 더 불러드릴게요. 하나 된 마음으로 같이 아대한민국 같이 크게 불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조각구름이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 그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낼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항상 노래 부르네. 우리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는 옥수수 끄는 농촌의 기름진 농다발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낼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항상 노래 부르네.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고흥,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네, 멋진 무대를 보여준 정수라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